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 서수원레이크 푸르지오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칠백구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의 누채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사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칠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 오목천역 서희스타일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팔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 권선신일유토빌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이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스위첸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천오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 경남 아너스빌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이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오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백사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마을 십삼 단지입니다.
이천십오 년 준공 천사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금 호어울림의 듀포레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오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구백이십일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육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 화서한신더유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 서희스타힐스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하동 힐스테이트 광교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구십칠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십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해모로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팔백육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 인계한양수자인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이백칠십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광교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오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십칠 점 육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한양수자 인파크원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삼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극동스타클래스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팔백구십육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하동 광교마을 사십 단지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천칠백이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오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팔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수원역 센트럴어반시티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권선자이 편한 세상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칠백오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사백팔십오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사 단지입니다. 이천십이 년 준공 팔백팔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팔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송죽동 수원아너스빌리지입니다.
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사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 수원모아미래도 센트럴타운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하동 광교더리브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육백삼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 장안 에스티엑스 칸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칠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광교안양수자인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이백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광교 해모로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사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영통구 하동 광교호수마을 호반서밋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 수원 에스케이 스카이뷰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삼천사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구십칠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팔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수원 아이파크시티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칠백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칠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